누구처럼 외국 군대 끌고 오지 말죠. 근데 이게 내가 왕이 돼보니까 외국 군대를 끌고 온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하다고 말하면 안 되겠지? 뭐야, 영구적으로 지주가 힘이 강해져? 군사 디버프도 기본적으로 달려있구나. <laughs> 저런. 뭐야 뭐야 일본이 분열됐는데? 그럼 내 기존의 전쟁은 어떻게 되는 거지? 강제 분할 요구하고 있다고? 야, 우리 악명이 이백십구가 됐는데? 그거 아파야. 국고 왜 이래? 나라 망한다. 일본은 그 와중에 내전? 하긴 영국한테 땅을 먹혔는데 내전이 날만 하지. 우리가 일본 땅을 더 먹을 수는 있는데 영국이 먹은 이 간사이랑 추부가 너무 신경 쓰이네. 젠장. 페르시아가 영국한테 잡아먹혔다고? 어, 쉣. 뭐야, 독일은 초독일 됐어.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합병합니다. 아니 근데 이 정도는 돼야지 영국이랑 밸런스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독일이랑 좀 친해질까 우리? 예산. 어, 이제 예산이 좀 많이 남는데? 빚 갚아, 빚 갚아. 경복궁 짓다가 나라 거덜날 뻔했는데 어떻게 잘 됐네요. 자, 소작인 통과될 것 같고 개혁을 이제부터 시작하고 있는 굉장히 이상한 현상이지만 뭐 일단 하고 있으니까 한잔해. 자, 시장에서 필요한 거 말만 해. 지어줄게. 식료품, 가구, 의류. 의류가 계속 모자라? 지어드려? 청나라 뜯어먹을 수 있나요? 뜯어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내실을 다져야 돼. 건설 나름 잘 하고 있고 좋아요, 좋아요. 뭐야 이거? 아, 영국 내전. 영국이 약해지면 나야 좋지. 과연 어떻게 될지. 야, 식료품 공장도 지어드려. 야, 소작인 통과됐고. 와, 소작이 드디어 떼죠? 이건 좀 아닌데. 야, 군부 넣어서 전문직업군 통과시킵시다. 지금 올릴 법안이 아닌데 말이지. 허허. 지식인 키워. 대학을 지어라. 혁신 상한은 뚫어야 할 거 아니야. 러시아가 안 쳐들어오는 게 신기하다고? 나 러시아랑 친해. 나라가 완전히 지주의 나라긴 하다. 조금씩 약해지긴 할 텐데 나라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공장이 지어지면 지어질수록 약해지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의 제일 큰 적은 영국입니다. 자, 유학의 왕국 완료됨. 새로운 물결, 격변기를 거치며 이국의 사상과 철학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다. 이제 우리 사회 전반에 다양한 신앙과 철학이 공존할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국내 학문과 예술 발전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드디어 우리가 유학에서 벗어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것이 국가의 정상화, 향토방위군이라도 만들어. 그럼 지디피 십오 엠 나쁘지 않아. 이 상태로 빚 갚으면서 나라 발전시키면은 기깔 나는 거다. 우리 혁신이 팔십일 더 올려야 할 것 같은데? 전국에 대학을 지어라. 나쁘지 않습니다. 만주 좀 뜯어먹자고? 만주라. 부력을 먼저 해야 할 듯. 어. 짜이 짜식아. 그리고 징병을 더 해. 오케이, 가자 제군들. 어? 만주가 물러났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이따가 합병 외교전 걸면 되겠죠? 건설 잘 되고 있고 약간 부족한 거라면 지금 건설력이 좀 모자른 것 같거든요? 건설 부분 더 늘려. 세 개만 늘려. 만주국과의 정전이 언제까지? 사 년. 오케이. 만주가 자율성 확대를 요청하지만 당연히 씹어주고. 자, 제군들, 우리가 이 삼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이 해결이 되고 있어 나름. 영남지방이 근데 살짝 뭔가 부족한데? 영남지방이 잘 못 살고 있대. 그러면은 뭔가 좀 해주면 되지 않을까? 일자리를 늘려드려. 나라 발전하고 있어. 한잔에 지디피도 늘고 있고 대학도 지어지고 있고 이 지주의 힘 점점 빠지고 있고 나쁘지 않아. 이제 기업가가 올라왔고요. 통조림 기계 통과됐고, 야, 통조림 만들어. 통조림, 생선 통조림. 고기가 많이 부족하니까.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한 잔해도 될 정도로 건강한 왕. 우리 왕이 지금 몇 살이시죠? 마흔여덟 살. 야, 올해도 사시네. 대학은 나눠서 짓는 게 좋나요? 아니요. 몰아 짓는 게 성능픽입니다. 난 좀 고용 좀 되라고 여러 곳에다 짓는 거지. 수관 보일러 올려. 어? 우리 복소식 엔진 펌프도 쓸 수 있잖아. 바로 써, 바로 써. 부족한 거 없고요. 좋습니다. 뭐야, 영국이 자꾸 전쟁을 거는데? 그 안토? 아, 너희만 따로 독립했구나. 자, 향토 방위군 통과됐고 바꿀 게 너무나 많습니다. 야, 기업가 넣어가지고 이제 금권 선거권? 야, 나라가 진짜 개판이다. 할 수 있는 게 없네. 나라가 너무 개판이야. 대학 열심히 짓고 있고, 시장에서 부족한 거 쌀, 의류. 어, 의료가 진짜 진짜 계속 부족하구나. 어, 승인은 러시아한테 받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좋아 좋아 친구들, 나라를 발전시키자. 우리 너무 나라 법이 쓰레기 같아. 일본은 그 사이에 또 분열됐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일본 이상해요. 신정부는 왜 이렇게 작아? 나라를 근대화시켜라. 법안을 뜯어 고쳐. 그리고 대학을 짓고. 혁신 구십? 나쁘지 않네. 야, 딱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독일아, 우리 좀 친해지지 않을래? 나 왜 이렇게 싫어하니? 특약 줄게. 콜? 독일이 날 좀 안 좋아하는데? 법을 바꾸고 나라를 강화시키고 경제를 발전시키는 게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물론 말이 쉽죠. 자동화 작업장 올려. 일단 빚을 다 갚아. 아직까지도 빚 다 못 갚았네. 뭐야, 중국 전쟁 중인데? 누구랑? 네덜란드랑? 뭐 때문에? 아, 남방을 먹겠다. 네덜란드가. 공구량 실록품 올려라. 쿠데타 감소시켜. 다시 빚이네. 근데 이 정도면 나라 발전하다 보면은 커버돼. 근데 세금 살짝 중간으로 올립시다. 자, 군부를 키우고 세금을 걷고 경제를 발전시켜. 좋아 좋아. 얘들 뭐 지들끼리 내전이 났네. 그리고 해군, 해군을 네 개만 더 추가해라. 작은 섬나라 같은 거는 먹으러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야, 그럼 구력이나 박아. 이 악명이 이십오가 넘어가면 관계도가 또 내려가거든요. 아, 일본 물러났고 편입해. 좋아요 좋아요. 악명 관리 열심히 합시다. 우리 세금이 어디서 자꾸 빠지는 걸까? 나름 광복절 특집이니까 일본을 확실하게 잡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나라가 발전이 없네. 야, 전문직업군 가자. 소작인은 안 돼. 전문직업군을 팔십이 년도에 제정하고 있는 게 코미디긴 한데 뭐 어쩔 수 있나. 종이공장 업그레이드에 뭐 금광산이 있어 우리가? 여기에? 어, 여기에 금광산 하나 있구나. 일본에서 금이나? 얘는 진짜 땅이 왜 이렇게 좋냐? 본토에서 금이 나는 나라였네. 건물 열심히 짓고 있나? 열심히 짓고 있고. 공구가 부족하시단다. 지어드려라. 그리고 식료품. 식료품이 부족하다는데 고용이 안 돼. 야, 생선이 없으시단다. 생선 좀 지어드려라. 연구로 증기원양기 통과시켜. 좋아요 좋아요. 우리 혁신 상한 채웠나요? 아, 조금 모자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교토 먹으러 갈까? 자, 중국의 세력은 아, 아직까지 대남까지는 세력이 있네요. 영국 세력이 굉장히 크고 뭐 스페인의 세력이 있다 정도면. 어, 뭐야? 지금 봤는데? 옥시타니아 왜 독립했어? 그 와중에 쿠데타는 실패한 것 같고. 프랑스가 분열됐네? 저런. 루마니아가 탄생? 심지어 독립은 했어? 이야, 에티오피아 있네요. 허허. 인도, 페르시아 쪽 뭐 전부 다 영국 거고 그렇습니다. 자, 사실주의 통과됐고, 자, 이제 슬슬 교토를 먹으러 갑시다. 전문직업 통과됐고, 야, 여기는 뭐 하나 먹는데 악명 이렇게 많이 드냐? 땅 하나 먹는데 악명이 엄청 올라가는데? 야, 다음으로 바꿀 거 없긴 해. 전문경찰 정도? 공유지부라는 부지고. 아, 네덜란드가 손을 잡았다. 야, 러시아 불러. 러버지. 또 당신입니까? 일단 일본을 매우 쳐. 네덜란드 군대가 있지만 뭐 러시아 군대가 알아서 이겨주지 않을까? 일본 땅 점령했으니까 이 진행도 오르면서 일본 항복하겠죠? 빨리 전쟁을 끝내. 나라 파산한다. 야, 그리고 생선이나 더 잡아. 자, 일본 항복. 그리고 네덜란드랑은 평화협정 제안하려 했는데, 야, 항복해도 되지 않나? 항복해. 자, 교토를 먹었습니다. 아, 간사이랑 같이 있던 분열주 취급인가? 그런가 봐요. 나 간사이 편입 안 하고 있었니? 홀리. 야, 예산 더 걷어라. 나라가 너무 가난하다 세상에. 야, 그리고 선출관료제 별로고 전문경찰 정도는 나쁘지 않을지도. 자, 우리 연구가 아직 안 돼 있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민족주의까지는 엽시다. 조세 역량도 부족하고. 자, 시장에서 필요한 거 생선 말고 있어. 고기도 필요하다. 그냥 경기에다가 철로 두 개 더 지어주고요. 경기도도 생선을 잡아. 생선이 필요하시단다. 좋아요, 좋아요. 나라를 발전시켜. 지디피 이십오엠, 인구 사십이엠 나쁘지 않고. 우리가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선 사람이 더 많겠지? 네, 아직까지는. 와, 근데 한국인이랑 일본인이랑 거의 일 대일인데? 그냥 이 나라는 한국인이랑 일본인이 절반임. 영국 때문에 영원히 일본 땅을 다 못 먹을 것 같기도 하고. 뭔 자율성 확대 요청이야. 야, 너 합병하면 악명 구십? 만주 합병하면 악명 구십 필요하다니까 아껴줍시다. 영국의 관계 개선을 시작했다는데 내 알 바 아니야. 뭐야, 중국. 어, 중국 내전이다. 야, 중국아 도와줄게. 혁명 중국아 어때? 딱인데? 딱히 도와줘봤자 얻을 게 없어. 야, 알아서 니네가 해라. 자, 중화민국이 됐어요. 바로 바뀌네? 이벤트인가? 중국이 됩니다. 청나라가 아니에요. 이제 중국입니다. 와, 여당의 지식인이야? 에반데? 여당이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이 친구들, 중국이 똑똑해지면 안 돼. 이러지 말아다오. 야, 소비세 더 걷어. 그리고 야, 이게 곡간 털어가지고 삼정의 문란 떼느라 돈이 너무 부족하다. 야. 아, 농업을 좀 발전시켜야 되네. 지금 보니까. 관북, 영남, 양호 비단이나 뽑아라. 자, 반대진행 요구사항 뭐 받아들여. 악명이 현재 십. 중국이 지금 티베트를 어떻게든 분리시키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밀고 있는데 한두 투방 언제부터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자, 악명이 구가 됐고, 만주야 이제 합병될 때가 됐다. 이젠 갑시다 만주씨. 합병되거라. 그 와중에 티베트가 독립을 했어요. 아, 중국 세력 블록 해체. 과연 중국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우정총국 낙성식. 서울 종래 우정총국이 정식으로 문을 열었다. 뭔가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긴 하지만 개혁 성공적으로 하고 있잖아. 시암 쪽 왜 저러냐고? 시암? 뭐야? 시암 해체당했네? 프랑스랑 영국한테 시암이 해체당했어. 저런 안타깝군. 군대 예산 최대로 밀어 밀어. 만주를 합병하라. 만주는 정당한 조선의 영토지. 그렇고 말고. 건물 열심히 짓고 있나요? 열심히 짓고 있고요. 만주를 먹어. 좋았어. 합병! 조선 도시화 완료. 경기가 드디어 찬란한 빛을 발하는구나. 그리고 만주 땅 전부 다 편입을 하려면 행정력이 좀 많이 필요하네. 요게 주가 네 개구나. 생각보다 주가 많네. 예산이, 야, 우리 뭐가 마이너스야. 야, 건설 상품 없애. 좋아 좋아. 우리나라 이제 강대국이 될 준비는 끝났어. 이 법이 너무 쓰레기 같아가지고 강대국이 못 되고 있죠. 자, 삼정의 문란, 고난 고난 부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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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이어야 된다. 민생을 올려라. 오십 년 굴려있는데 아직까지도 정치체제가 그대로. 삼정의 문란을 해결해야지 법이 열릴 것 같은데 보니까. 야, 우리 행정청사 더 지어드려라. 행정청사 더 지어드려. 악명이 당분간 높아가지고 딱히 뭐 하지는 못하고요. 우리 한족이 얼마나 들어왔지? 아, 만주가 따로 있지 참. 만주가 십이 점 이에 한족이 조금 더 들어왔고 나쁘지 않네. 야, 고기를 늘려. 일본 내전이야 뭐. 프롤레타리아 봉기가 나네 쟤네는. 세상에. 약간 부러울지도. 우리도 프롤레타리아 봉기 좀 났으면 좋겠다. 야, 삼정의 문란 언제 때. 차라리 일본이 나보다 더 잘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중앙은행의 설립. 오늘 중앙은행 조례가 재가되어 조선 최초의 중앙은행이 공식적으로 설립되었다. 야, 농번주라도 가. 그래, 제발. 그리고 우리 생산 방식 전부 다 최신화시켜. 급진파가 이십 엠이야. 구십구? 딱 정확하게 악명 구십구 되네. 악명이 정확하게 되니까 몽골 좀 쳐들어갑시다. 가자 제군들. 어, 드디어 군정의 문란이 해결되었다. 전쟁과 환곡의 문란만 해결하면 됩니다. 네덜란드의 투자 나쁘지 않은데. 자, 몽골에 물러나면서 우리 피보국이 됐고요. 좋습니다. 정권 지지해드려. 정석구 대금 인하해. 나쁘지 않아. 감북시장 접근성 내려갔어. 철도 지어드려. 야, 전국에 철도 하나씩 더 지어드려. 기반 늘려드려라. 뭐야 이거. 전정의 문란 양전. 시장에서 우리 고기값 좀 잡혔나요? 고기가 진짜 더럽게 비싸가지고 좀 지어드리고 있는데 아직 안 잡혔네. 고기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젠장, 나도 하루에 고기 한 최소한 삼백 그램은 먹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먹는데? 우리 부패 잡는 데만 돈을 다 쓰는구만. 아주 그냥. 일단 빚을 탕감하는 게 먼저야. 이자가 육천 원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빚을 없애. 고난 진행도 오르고 있고요. 애초에 지디피가 오르면 다 해결되긴 하네. 미국 군사고문단 나쁘지 않은데? 좋아 좋아. 미국과 조선의 군사협력은 아주 전통적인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추부에서 기름이 발견됐다고? 일본이 기름이 나와? 어, 생각보다 꽤 나오네? 띠용. 자, 우리 세력 현재 없긴 한데 어쨌든 몽골까지 다 뻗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승인국이 아니라는 게 개탄스럽다. 불법 정부라고 우리가 젠장. 기술로 평등주의 찍고. 자, 일지에서 이제 대한제국에 안 뜰 텐데 이 모드가. 아, 삼정의 폐단이 다 혁파가 돼야지 대한제국 선포가 가능해. 아하, 이럴수가. 조건이 붙어 있었군. 럴수가 럴수가. 이망아 삼정의 문란. 엔진이 없어. 야, 엔진 더 깔아드려. 엔진이 없으시단다. 이 백성들 밥 먹이는 게 제일 힘들다. 야, 우리 빚 갖고 있지 친구들? 어, 빚 갖고 있고. 좋아요 좋아요. 히무라치는 맥주.
나쁘지 않고. 나라가 진짜 개판이요. 구십, 칠십까지 올라야지 혁파가 된다니까 좀 많이 기다려야 할 듯? 좋아요, 좋아요. 야, 구십이 년도인데 발전이 너무 안 되긴 한다. 야, 평등주의 통과되고요. 이러다가 비례조세가 먼저 뚫리겠어. 기술로 정신의학 찍어. 영국은 현재 세계순위 일 위, 독일이 이 위입니다. 무섭다 무서워. 어, 일본 쪽에 생선이 좀 많은데? 야, 생선 더 지어. 확실히 일본 쪽에 생선이 많이 나네. 좋아요, 좋아요. 러시아 대사관 나쁘지 않은데? 영남이랑 관북이 지금 못 살아가지고. 영남은 왜 이리 못 사니? 내가 뭘 안 지어줬나? 지어줄 거 다 지은 것 같은데. 뭐 힘드시다니까 지어드립시다. 지어. 이 민생 현황 빼고는 전부 다 지금 중간 단계까지는 다 왔죠? 나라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디피 사십 엠 인구 오십팔 점 오 엠. 인구는 진짜 많은데 이 지디피가 인구빨인 것 같아. 앞만 봐도 지금. 식자율 사십 퍼센트. 식자율은 생각보다 높다. 비료 더 지어. 가구 하나 더 지어드려. 우리 기업 너 잘 성장하고 있니? 방직 공작 독점권 드릴게. 알아서 해. 가자 가자 얘들아. 나라를 발전시켜. 영남 지방만 이제 올라오면은 해결이다. 대통령 리진씨. 공화정이네요. 지금 보니까 중국 공화정? What? 우리보다 개혁이 빠를 것 같은데 저러면? 어, 드디어 환곡의 문란 시정. 근데 왜 혁파가 안 돼? 양전 때문에? 양전이 문제야. 이런 제기랄. 급한 건 다 해결했으니까 한잔해. 이거 오르려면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월 사. 앞으로 백이십오가 올라야 되고 백이십오 나누기 사 하면은 삼십 몇이니까 대충 삼 년 지나야지 양전 떼진답니다. 쉽지 않은데? 빨리 하고 싶으면 증액. 아, 근데 빚이 우리가 미승인국이라 가지고 빚이 쌓이면 감당이 안 돼. 이자가. 내가 승인국가만 됐어도 했는데 빚이 감당이 안 돼. 주식회사 열렸고 기업이 추가가 돼도 사실 기업 임명할 게 딱히 없단 말인데. 야, 한지. 한국 하면 어? 종이 아니야. 한지를 빨리 만들어. 무역권 드려. 투자권 드려. 독점권 알아서 해. 가자 가자. 철로. 야, 증기기관차 올려. 철조 올려. 할 수 있는 거 다 해. 소총 뽑아. 뭐야, 농본주의 실패했어? 아니 세상에 정치가 영인데? 야, 법이 너무 진짜 쓰레기 같다. 어떡하지 이거. 간섭주의 제발. 일단 간섭주의로 바꿔. 제발.